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초록뱀 미디어입니다. 예, 초록뱀 미디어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어느 한쪽에 이틀 동안 지금 매수세가 없어요. 그러면은 매수세가 없으면서 이제 거래량이 슬슬 감소하니까 지지지 흘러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량 한번 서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못 올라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이천구백 원이 저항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밀리게 된다면 이천칠백 원, 이천오백사십 원까지도 하방으로는 열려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십팔 일 날 이거 되는데 요거 일단 날짜 바꾸고요. 하락의 목표치 주고 이제 저항대에서 이제 밀렸으니까 요 조그만 N자가 일단 없어지는 거에 되겠죠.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얘는 없어졌어요. 얘 없어지고 얘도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없어졌다. 그러면 이제 큰 N자형 하나만 살아있는 거죠. 요거는. 그러면은 삼천백 원 정도, 삼천백 원 정도 일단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얘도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여기, 여기를 이만 팔천, 이천팔백오십오 원 정도를 넘어갔다가 여기 전저점이나 요 고점이 있으니까 두들겨 맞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N자형으로 가면 전고점 언저리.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 그러니까 다시 이쪽 구간을 지지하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얘가 이제 작은 N자형이 이쪽에서 올라가는 N자형이 되어버려요. 여기 저점을 지켜준다면 얼추 삼천구십구 원, 삼천백 원 언저리 간다는 얘기잖아요. 눌렸을 때 이천구백삼십 원짜리 이 자리만 이탈하면 한 번 더 갈 수 있어요. 고점 넘어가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하방으로 밀리게 된다면 요 추세선 하단에 이탈하면 요렇게 빠지는 자리가 나와요. 그러면 이천백, 이천칠백십오 원 정도? 그 다음에 슈팅 나오게 된다면 여기 이천육백칠십오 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요거 추세에서 양봉 뜨면 양봉의 저가. 근데 얘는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얘기, 요 메인 추세선 이탈했다는 얘기잖아요. 요거 못 넘어가면 계속 N자형으로 그리면서 빠지겠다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 관점. 그 다음에 지지라인은 요 정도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